안녕하세요. 원격 수업을 위한 구글 도구의 활용법 제4차시 구글 프레젠테이션의 활용입니다. 본 동영상에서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활용하여 학습지를 작성하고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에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시키신 후 보시는 바와 같이 우측 상단에 있는 구글 앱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구글 프레젠테이션 파일이 보이실 것입니다. 이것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 새 프레젠테이션 시작하기라는 글자가 보이시고요. 그 바로 아래에 더하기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을 하시면 프레젠테이션이 새롭게 하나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실행을 시키시면 이 파일이 어디에 저장되는지 파악하기가 힘듭니다. 물론 파악하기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만 매번 이 문서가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글 앱 버튼으로 바로 프레젠테이션을 실행시키시는 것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시 크롬 브라우저에서 새 탭을 열어주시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요. 그런 후에 구글 드라이브에 접속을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구글 앱 버튼을 누르시고요. 드라이브 아이콘을 누르시면 구글 드라이브로 접속이 됩니다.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에 접속이 되신 후에 어떤 폴더가 있겠죠. 그 폴더, 해당 폴더의 그 위치에서 새로 만들기와 프레젠테이션 아이콘을 누르시면 그 위치에 구글 프레젠테이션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보시면 제가 여기 이 화면, 그러니까 구글 드라이브 긴 화면에서 우클릭을 하셔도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른 것과 동일한 기능이 수행이 되는데요. 새 폴더를 하나 만들고 여기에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1학년 2반. 그 선생님들께서 수업하고 계신 그 학급을 직접 넣으셔도 될 거고요. 아니면 뭐 연도 2학기 동아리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셔도 되겠죠. 동아리 학생들과 함께 무엇을 하실 때는요. 그렇게 구글 드라이브에 체계적으로 폴더를 생성해서 파일들을 관리를 하실 텐데요. 그렇게 파일들을 관리하시는 그 과정에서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고 프레젠테이션을 누르셔야 이 파일이 어디에 저장되는지가 좀 더 체계적이고 명확하게 관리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실행을 시키고요. 자, 그런 다음에 먼저 제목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저는 뭐 동아리 활동, 계획서 발표하기라고 제목을 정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저희 학교 2학기 동아리 활동이 있는 날입니다. 학생들에게 이 문서를 배부하고 이 문서를 통해 동아리 활동 계획서를 작성하고 활용하여 발표를 시킬 예정입니다. 자, 제목을 입력을 했으니 이제 본문의 내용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슬라이드는 가장 처음에 있는 슬라이드입니다. 가장 처음에 있기 때문에 제목을 그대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한 줄에 있게 하고 싶으시면 글자를 좀 더 줄이면 되겠죠. 그리고 이 위치를 가운데 위치시키고 싶으시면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고 요 가운데 중간에 위치하게 할 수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중간에 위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이것에 대한 글꼴을 좀 더 바꾸고 싶으시면 여기서 글꼴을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선생님들께서 글꼴 더보기를 통해서 이 글꼴을 추가하지 않으셨다면 나눔 고딕이라는 글꼴은 보이지 않으실 텐데요. 글꼴 추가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글꼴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문자, 모든 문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한국어를 찾아주십시오. 한국어를 이렇게 찾으시고요. 그러면 한국어를 지원하는 글꼴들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하시는 글꼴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나눔 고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다시 글꼴, 여기 있는 글꼴에 가셔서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 컴퓨터에서도 나눔 글꼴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나눔 고딕에서 아주 굵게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목 아래에 발표자 성명을 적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안내를 뭐 이렇게 해 놓으면 학생들이 알아서 채워 놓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예시를 들어 놓으면 좋겠죠. 여기에는 학번을 뭐 이렇게 적어 놓으면 좀 더 명확하게 학생들에게 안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슬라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백에 아무것도 없어서 조금 밋밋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여기에 테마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테마를 누르시면 우측에 이런 테마 창이 뜨는데요. 이것들 중에 뭐 하나를 선택을 하셔서 뭐 이런 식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경험상 이런 걸 굳이 하지 않으시더라도 학생들이 더 알아서 잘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학습지를 제공할 때 좀 더 이쁘면 좋겠지만 이런 것들이 좀 부담스럽고 뭐 좀 더 굳이 이런 것까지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시거든 그냥 이런 흰 여백에 최소한의 글자들만 넣어서 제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슬라이드를 하나 추가를 해야겠죠. 여기 왼쪽에 작업창에서 우클릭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새 슬라이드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슬라이드가 뜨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목을 입력을 하시고요. 네, 동아리 활동 참여 동기. 뭐 이것은 그냥 제가 예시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적절하게 수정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 동기를 작성하라고 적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만들어 놓은 이 슬라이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을 하시고요. 해당 슬라이드에서 우클릭을 하시고요. 슬라이드 복사를 눌러주시면 그대로 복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런 다음에 제목을 바꿔야 되겠죠. 이번에는 계획이라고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번호를 바꾸셔야 될 텐데요. 이 번호를 클릭을 하시면 하나가 블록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번호 매김 다시 시작을 누르시고 번호를 다시 다른 번호로 입력을 하시면 번호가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슬라이드 두 개가 작성이 되었죠. 자, 이 정도로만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해도 학생들이 알아서 이 내용을 작성을 하고요. 또 더 추가를 하고요. 또 예쁘게 꾸미기도 합니다. 제 경험상 뭐 이 정도로 충분할 거로 예상을 하고요.
지금부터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의 세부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버튼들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먼저 파일 버튼입니다. 파일 버튼을 누르시면 첫 번째 나오는 것이 공유 기능입니다. 공유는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결국 이 문서를 누구에게 공유를 할 것인가, 다시 말해 누구에게 제시를 할 것인가, 그 말이 될 것입니다. 여기 사용자 및 그룹 추가라는 이 부분에 이메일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유하고 싶은 대상자의 이메일 주소를 넣으시면 되고요. 이 이메일 주소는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많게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메일을 하나하나 넣어서 공유하기가 좀 번거롭다 하시면 링크를 생성해서 그 링크를 게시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링크 보기에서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로 변경을 누르시면 이렇게 뜨는데요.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에게 공개를 선택하게 되신 겁니다. 한번 눌러보시면 제한됨 혹은 공개 두 가지가 있죠. 제한됨은 당연히 이 문서는 아무에게도 공유하지 않을 거야 라는 뜻이 될 것이고요. 아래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할래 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전부 다 링크를 통해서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이 공유 문서에 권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개를 하되 보기 권한만 줄 거야 이러면 뷰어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게 아니라 댓글 혹은 편집자 기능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집자 권한을 선택을 하시면 이 문서에 접속한 사람들이 문서의 내용을 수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이것을 학습지로, 그래서 학생들이 뭔가 작성할 수 있도록 하실 거면 편집자 권한으로 설정을 하신 후에 공유를 하셔야겠죠. 자, 저는 지금 편집자 권한으로 설정을 했고요. 링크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한 후에 링크가 제대로 생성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확인하는 방법은 3차시 구글 문서의 활용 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 3차시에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링크를 생성을 하고 그 생성된 링크를 학생들에게 안내를 함으로써 이 문서에 학생들이 접근해서 이 문서를 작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파일을 또 누르시고요. 공유 버튼, 공유 기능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또 여러 가지 버튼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3차 시 구글 문서의 활용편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이것을 참고하시고요. 버전 기록도 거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다운로드 항목에서 보시면 이미지 파일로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작업하신 것들은 각각의 슬라이드들을 이미지 파일로도 저장할 수 있다는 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보기, 이제 이번에는 보기 버튼에서 프레젠테이션 보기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시는 그 파워포인트라는 프로그램에서 발표자 모드로 이제 전환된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발표자 모드로 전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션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모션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모션이라는 창이 이제 새롭게 뜨는데요. 이 모션은 현재 슬라이드가 등장할 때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 것인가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제일 처음에 있는 슬라이드는 어차피 실행시키자마자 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모션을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있는 슬라이드부터 모션을 넣으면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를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보신 바와 같이요. 그 다음에 모션을 제가 지금 아까 서식에 아니죠. 보기에서 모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른쪽에 모션이라는 창이 뜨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없음을 클릭을 하시고 없음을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기능들이 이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저는 오른쪽 슬라이드부터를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마찬가지 이번에는 뒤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하신 후에 실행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실행을 시키실 때는 프레젠테이션 보기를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발표자 모드로 프레젠테이션 보기를 선택을 하신 후에 실행을 시켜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확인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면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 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요. 네, 프레젠테이션 모드로 전환이 되고요. 여기에서 화면 전환을 시켜보시면 아까 모션을 적용한 대로 새로운 슬라이드가 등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역동적으로 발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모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모션을 끄고요. 모션은 여기 화면에서 보시면 아까는 제가 보기에서 모션을 선택을 했었는데요. 지금 사실 화면에 있는 전환이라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모션 창이 똑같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글자를 선택을 하시고요. 애니메이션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추가하는 것은 파워포인트에 있는 그 애니메이션 기능과 거의 유사하다라는 거. 그래서 뭐 특별한 설명을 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 삽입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미지를 여기 업로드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프레젠테이션 화면에 업로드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요. 텍스트 상자, 글자를 넣을 수 있는 이런 텍스트 상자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동영상 항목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뜨는데요. 여기에 검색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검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검색이 잘 안 되면 URL을 바로, 그러니까 그 동영상의 주소를 바로 여기에 붙여 넣으셔서 동영상을 이 프레젠테이션에 업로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형을 넣으실 수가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해보시면 바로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차트 항목에서 한번 보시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바로 차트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구글 문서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바로 넘어갈 텐데요. 그러면 한번 보여만 드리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드시트에서 클릭을 하시고요. 뭐 미리 만들어 놓은 스프레드시트 그리고 그 안에 차트가 있는 경우가 되겠죠. 그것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러면 그 스프레드시트 파일 안에 있는 차트들이 여러 개가 뜰 텐데요. 지금 이 스프레드시트에서는 차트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만 뜬 것입니다. 이 차트를 선택을 하시고요. 가져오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가져와집니다.
크기를 조정을 하시고요. 이렇게 발표 자료를 만들 때 스프레드시트에 있는 차트를 바로 가지고 오면 유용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차트를 누르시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그 차트로 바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원본 소스 열기를 클릭을 하시면 해당 스프레드시트로 바로 이렇게 이동이 되고요. 그런 자료와 차트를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내용을 수정을 하셨다면 수정을 하시고요. 그 수정하신 것을 제가 수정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제목을 살짝만 바꿔보겠습니다. 1학년 2반 성적이었던 것을 1학년 6반으로 제가 바꿨습니다. 네, 이렇게 바꿨고요. 1학년 6반으로 바뀐 게 확인이 되시죠? 지금 확인을 하셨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프레젠테이션으로 오시면 여기에 업데이트라는 항목이 뜹니다. 그러니까 뭔가 변경이 일어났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구글 문서들끼리는, 그러니까 구글 도구들끼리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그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서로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다라는 점, 이런 것도 다 이해를 해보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2반이 6반으로 바뀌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업데이트를 눌렀더니 네, 6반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만들어 놓은 차트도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가지고 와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음 항목으로 넘어가시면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드릴 것은 도구 항목입니다. 도구 버튼입니다. 도구 버튼을 보시면 탐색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탐색을 눌러보시면 먼저 레이아웃이라고 다양한 레이아웃들을 추천을 해줍니다. 이런 추천을 해주는 레이아웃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뭔가 바꿔서 지금 현재의 슬라이드를 이렇게 다양하게 꾸밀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조금 더 예뻐지기도 합니다. 요거는 적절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탐색에서 또 주요한 기능은 바로 여기서 바로 검색이 됩니다. 네, 이렇게 바로 검색이 되면 문서도 검색이 되고요. 아니면 웹페이지도 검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아니면 드라이브에 있는 내용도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자, 이미지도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 그 선택된 것을 삽입을 누르시면 그 이미지가 바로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 안에 이렇게 삽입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이미지의 링크가 자동으로 딸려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탐색 기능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도구에서 이번에는 발표자 노트 음성 입력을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한번 눌러보시죠. 자, 이렇게 누르니까 창이 하나 뜨는데요. 마이크 모양의 창이 뜹니다. 이 마이크 모양의 창을 클릭을 하고 어떤 발표 내용을 말을 하시면 알아서 그 말을 글로 입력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언어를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한국어로 말을 할 거기 때문에 한국어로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실 때는 반드시 지금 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요 밑에 발표자 노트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보기 항목에서요. 보기 버튼에서요. 발표자 노트 표시라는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체크가 되어 있지 않으면 발표자 노트가 보이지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보기에서 발표자 노트 표시를 클릭을 하시고 발표자 노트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이크를 누르시면 마이크를 통해서 제 말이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중요한 어떤 그 프레젠테이션 상황에서 미리 연습을 하실 때 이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학생들에게도 이 기능을 알려주면 학생들의 발표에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또 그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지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입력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띄어쓰기도 그렇고 어떤 문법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요. 굉장히 정밀하게 잘 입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한 번 더 이제 클릭을 하시면 입력이 멈춰지는 것이고요. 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발표자 노트는 어떻게 발표를 할 때 확인을 하시냐면요. 자, 화면 우측 상단에 프레젠테이션 보기 아이콘이 있죠. 여기서 우측에 보시면 역삼각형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역삼각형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발표자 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발표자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발표자의 프레젠테이션 화면이 이렇게 등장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조그만한 화면으로 발표자 노트의 내용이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듀얼 모니터가 있을 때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한 화면은, 그러니까 청자들이 볼 수 있는 화면은 지금 여기 화면 뒤편에 있는 이 화면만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발표자만 볼 수 있는 모니터를 따로 만들어서 그 모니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발표자의 노트를 이렇게 보면서 발표할 수 있도록 하면 훨씬 더 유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글 프레젠테이션의 활용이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